판막 역류가 있다고 해서 다 어떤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적어도 이제 상이 되면 주기적으로 경과 관찰을 잘 해봐야 되고 초음파도 다시 주기적으로 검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심장내과 문인기라고 합니다. 승모판막은 이 좌심실과 좌심방 사이에 있는 요 판막을 이제 승모판막이라고 하고요. 판막의 기본적인 역할은 혈류가 한 방향으로만 이제 흘러가도록 그런 역할을 하는 구조물인데, 승모판막 자체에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고 그 때문에 혈류를 막아주지 못하고 이제 반대 방향으로 새게 되는 그런 것을 승모판막 폐쇄부전이라고 합니다. 역류하는 피가 이제 결국은 좌심방의 압력을 높이게 됩니다. 그럼 좌심방의 압력을 높이게 되면 폐 쪽으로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에 주로 이제 폐에 물이 차서 생기는 증상이 될 텐데요. 주로는 이제 호흡곤란, 그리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거나, 이제 점점 심해지면 이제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거나, 아니면 이제 다리나 이런 팔다리가 붓게까지도 되게 됩니다. 결국은 그런 이제 심부전과 비슷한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급성기의 가장 흔한 원인 중에 하나는 이제 코다라고 써 있는 이런 구조물이 이제 갑자기 끊어지면서 판막의 역류가 심하게 생기는 경우가 주로 생깁니다. 이제 이유 없이 그냥 뜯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실제로 이제 가슴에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아서 그 충격이 이제 심장에까지 전해졌을 때 저기가 뜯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생길 수 있는 거는 이제 주로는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퇴행성으로 이제 판막이 조금 부풀어 오르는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판막이 이제 뒤로 빠지게 되면서 역류가 생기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사실 판막 말고 이 심실 자체에 문제가 생겨도 판막이 셀 수가 있습니다. 심장이 너무 기능이 떨어져서 이만큼 커지게 되면 판막 자체가 이렇게 늘어나게 되거든요. 이게 전체가 다 늘어나니까 이 판막들이 움직일 때 만나지 못하게 되고 그 구멍을 통해서 혈류가 또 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승모판막 폐쇄부전의 치료는 원인에 따라 많이 다르게 됩니다. 심장이 커져서 생기는, 결국 이제 심부전이 심하게 와서 생기는 경우는 일단 첫 번째는 이 심부전 자체의 약물 치료, 심부전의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게 되고, 그런 원인이 해결이 되고 나면 심장이 다시 작아지면서 폐쇄부전이 좋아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외에 이제 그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다양한 원인들에 의한 이 판막 자체가 손상이 되어서 생기는 경우에는 만약 정말 중증 승모판막 폐쇄 부전이다 그러면 당연히 첫 번째 치료 방법은 수술입니다. 수술의 종류는 크게 나누면 고치는 건 이제 리페어하는 거랑 새로운 판막으로 완전히 바꾸는 이제 replacement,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은 나눌 수 있고요. 이제 리페어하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아까 구조물들이 뜯어지고 이렇게 이제 판막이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새게 되는 건데, 그 부분을 이제 새롭게 연결을 시켜주고 고정을 시켜줌으로써 판막을 없애지 않고 이제 다시 자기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리페어 방식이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치환술, 이제 승모 판막 치환술은 이제 판막을 완전히 드러내는 경우인데, 굉장히 너무 심하거나 리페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역류가 너무 심한 경우에 이제 이걸로 고칠 수가 없어서 이제 수술을 치환술로 변경하는 경우도 있고, 감염성 심내막염의 경우 균들이 판막에 들러붙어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냥 단순히 이제 리페어만 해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걸 드러내야 되니까. 그러면 결국은 이제 치환술을 무조건 거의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나 일부의 심부전이 심한 환자에서 약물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호전이 되지 않는 그런 이제 몇몇 가지 경우에 시술을 현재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하고 있는 시술은 이제 mitral clip이라고 해서 클립처럼 거기 이제 새는 부위를 이렇게 찝어줘서 새는 거를 이제 막는 이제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마셔도 된다고 하겠습니다. 한 잔 정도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본인이 커피를 먹고 굉장히 맥박이 빨라지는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사실 맥박이 빨라지는 것 자체가 폐쇄 부전이 있는 한 상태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하지만 특별히 문제가 없으면 사실 한두 잔 정도는 상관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